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 오늘은 린넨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해요. 여름에 가장 사랑받는 제품이 바로 린넨 제품이 아닐까 싶네요. 후덥지근한 날씨 때문에 매년 여름마다 사랑받는 아이템이 린넨이 아닐까 싶네요. 천연섬유인 린넨은 그 마에서 얻어지는 섬유라서요. 땀 흡수가 아주 빠르고 통기성이 좋은 여름 필수템이죠. 제가 입고 있는 린넨 100%의 그 에코 셔츠인데요. 이렇게 셔츠를 여름에는 조금 루즈하게 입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땀 흡수도 통기성도 너무 좋은 게 약간 루즈한 핏으로 입어주는 게 좋은데요. 이 에코 셔츠는 무엇보다 색깔이 좀 아주 예쁜 마셔츠로 다가올 여름에 아주 시원한 원단으로 데일리하게 캐주얼하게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소매는 7부 기장이고요. 이렇게 7부 기장, 이렇게 바이올렛 색깔도 함께 나오는데요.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 예쁜 마셔츠인데요. 와이드 팬츠, 심플 큐롯 팬츠를 코디해봤어요. 카키색 큐롯 팬츠인데요. 자, 올해는 미디 기장이 굉장히 핫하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치마 스타일의 그 큐롯 팬츠인데요. 좀 스타일리시하거나 또 크롭티를 같이 입어서, 요즘 유행하는 크롭티를 같이 입어서 키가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볼 수도 있고요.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큐롯 팬츠입니다. 가방 이렇게 코디하면은 시원하게 데일리 룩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화이트 민소매 린넨 셔츠에 랩 스커트를 코디해봤습니다. 화이트 민소매 셔츠는요. 텐션감도 있고요. 약간 A라인으로 부드러운 린넨 소재입니다. 여기에 랩 스커트를 같이 코디해봤습니다. 올해는 미디 기장이 굉장히 핫해서 미디 기장의 핫한 핫핑크의 스커트를 같이 코디해봤는데요. 미디 길이의 스커트는요, 비비드한 컬러가 아주 포인트고요. 셔츠나 티셔츠 또 이런 샌들이나 플랫을 매치해서 같이 이 스커트랑 함께 입으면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겠죠. 기장감과 또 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랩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사이즈 편안하게 코디하기 좋고요. 앞에 슬릿을 넣어서 걸었을 때도 부담감 없이 걸으실 수 있고요. 아들이 룩으로 아주 강추하고 싶은 그런 랩 스커트입니다.
저는 지금 알리 블라우스를 입었거든요. 해마다 인기가 있는 린넨 제품의 블라우스인데요. 네, 요 알리 블라우스는요, 린넨 100%고요. 소매 끝이랑 허리 밑단 부분이 밴딩 처리가 돼 있어서 입으면 자연스럽게 볼륨이 접히면서 아주 근사한 실루엣을 만들어 주는데요. 요 블라우스는요, 청바지랑 또 와이드 팬츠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캐주얼하게 입어도 아주 세련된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이 뒤에가 아주 반전이 있어서 뒤에 포인트 셔링을 줬는데요. 뒤에 셔링을 줬기 때문에 나의 그 등살이나 이렇게 좀 약간 통통하신 분들은 체형 커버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쿨 톤 팬츠랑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봤거든요. 이 쿨 톤 팬츠는요, 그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린넨 제품인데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요. 바이오 워싱 처리가 됐기 때문에 물세탁도 가능한 그런 제품인데 아주 시원하게 한여름에 입을 수 있는데 색상도 다양하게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허리선은 또 밴딩으로 돼 있어서 편안하게 사이즈에 구애 없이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 린넨 팬츠 코디하기가 굉장히 편한 것 같고 시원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라 원피스인데요. 앞부분에 이렇게 카라가 처리되어 있어서요. 버튼도 이렇게 있고요. 사이즈는 풀이고요. 린넨 100%인데요. 여유 있는 실루엣에 아주 롱한 기장감으로 이게 신경 쓸 게 없고요. 주머니도 있어서 아주 실용적인 원피스인데요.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요. 박시한 원피스입니다. 린넨 100%의 제품이라 들러붙지 않고 굉장히 시원하고요. 완벽한 체형 커버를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포켓이 양쪽에 깊숙이 있고요. 기장감도 짧지 않아서요. 외출하기에 좋으신 그런 원피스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안에 민소매 티셔츠를 입고 이렇게 오픈을 해도 굉장히 세련된 것 같고요. 또 이게 싫으신 분은 버튼을 이렇게 다 닫고 카라 형태로 입으셔도 올여름 굉장히 시원하게 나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원피스 중에 제일 인기가 많은 그런 아이입니다. 키가 작으신 분도 통통하신 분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린넨 100%의 원피스입니다.
예, 우리 포카치아님이 입은 카라 셔츠입니다. 자, 이 카라 셔츠는요, 린넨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또 사이즈도요, 6677 편안하게 맞기도 하고요. 색상도 아주 다양하게 나오고요. 하나만 입으면 블라우스 형식이라 갖춰진 느낌이 나고요. 거기에 가장 이제 핫한 제품인 감탄 통바지를 한번 코디해 봤습니다. 8부 기장의 린넨 팬츠입니다. 감탄 통바지인데요. 와이드 핏의 8부 기장으로 아주 시원하고 편안한 디자인이에요. one mile wear look으로는 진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완전 시그니처 와이드 8부 팬츠 이 감탄 통바지를 굉장히 추천하고 싶어요. 여름에 코디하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시원해서 엄마들에게 감탄 통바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감탄 통바지, 린넨 통바지입니다. 카라 셔츠에 감탄 통바지를 이렇게 코디해 봤습니다. 모리꽃 린넨 워싱 티셔츠인데요. 100% 린넨 제품이고요. 이 꽃이 이렇게 잔잔하게 있어서 굉장히 베이직하게 보이고요. 컬러톤이 너무 예쁜데요. 이게 살짝 여유 있게 떨어져서 굉장히 편안하고요. 팔소매도 그 나팔 소매로 돼 있어서 시원하고요. 또 베이지, 소라, 네이비가 나오는데요. 우리 포카차님은 지금 그린 팬츠를 같이 코디해 봤는데요. 올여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린넨 블라우스 겸 셔츠입니다. 오늘은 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 있는 린넨 제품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